1189 누누기도회 801번째 예레미야애가 4장 성경을 읽겠습니다. 슬프다. 어찌 그리 금이 빛을 잃고 순금이 변질하였으며 성소의 돌들이 거리 어귀마다 쏟아졌는고 순금에 비할 만큼 보배로운 시온의 아들들이 어찌 그리 토기장이가 만든 질 항아리 같이 여김이 되었는고 들개들도 젖을 주어 그들의 새끼를 먹이나 딸 내 백성은 잔인하여 마치 광야의 타조 같도다. 젖먹이가 목말라서 혀가 입천장에 붙으며 어린아이들이 떡을 구하나 떼어줄 사람이 없도다. 맛있는 음식을 먹던 자들이 외롭게 거리거리에 있으며 이전에는 붉은 옷을 입고 자라난 자들이 이제는 거름더미를 안았도다. 전에 소돔이 사람의 손에 대지 아니하였는데도 순식간에 무너지더니 이제는 딸 내 백성의 죄가 소돔의 죄악보다 무겁도다. 전에는 존귀한 자들의 몸이 눈보다 깨끗하고 적보다 희며 산호들보다 붉고 그들의 윤택함이 갈아 빛낸 청옥 같더니 이제는 그들의 얼굴이 숯보다 검고 그들의 가죽이 뼈들에 붙어 막대기같이 말랐으니 어느 거리에서든지 알아볼 사람이 없도다. 칼에 죽은 자들이 주려 죽은 자들보다 나음은 토지 소산이 끊어짐으로 그들이 찔림받은 자들처럼 점점 쇠약하여 가미로다. 딸 내 백성이 멸망할 때에 자비로운 부녀들이 자기들의 손으로 자기들의 자녀들을 삶아 먹었도다. 여호와께서 그의 분을 내시며 그의 맹렬한 진노를 쏟으시며 시온의 불을 지르사 그 터를 사르셨도다. 대적과 원수가 예루살렘 성문으로 들어갈 줄을 세상의 모든 왕들과 천하 모든 백성이 믿지 못하였었도다. 그의 선지자들의 죄들과 제사장들의 죄악들 때문이니 그들이 성읍 안에서 의인들의 피를 흘렸도다. 그들이 거리거리에서 맹인같이 방황하며 그들의 옷들이 피에 더러워졌으므로 아무도 만질 수 없도다.
사람들이 그들에게 외쳐 이르기를 저리 가라, 부정하다, 저리 가라, 저리 가라, 만지지 말라 하였으며 그들이 도망하여 방황할 때에 이방인들이 말하기를 그들이 다시는 여기서 살지 못하리라 하였도다. 여호와께서 노하여 그들을 흩으시고 다시는 돌보지 아니하시리니 그들이 제사장들을 높이지 아니하였으며 장로들을 대접하지 아니하였음이로다. 우리가 헛되이 도움을 바람으로 우리의 눈이 상하며 우리를 구원하지 못할 나라를 바라보고 바라보았도다. 그들이 우리의 걸음을 엿보니 우리가 거리마다 다 다닐 수 없으며 우리의 끝이 가깝고 우리의 날들이 다하였으며 우리의 종말이 이르렀도다. 우리를 뒤쫓는 자들이 하늘의 독수리들보다 빠르며 산 꼭대기까지도 뒤쫓으며 광야에서도 우리를 잡으려고 매복하였도다. 우리의 콧김 곧 여호와께서 기름 부으신 자가 그들의 함정에 빠졌으며 우리가 그를 가리키며 전해 이르기를 우리가 그의 그늘 아래에서 이방인들 중에 살겠다 하던 자로다. 우스 땅에 사는 딸 에돔아, 즐거워하며 기뻐하라. 잔이 네게도 이를지니 네가 취하여 벌거벗으리라. 딸 시온아, 네 죄악의 형벌이 다하였으니 주께서 다시는 너로 사로잡혀가지 아니하게 하시리로다. 딸 에돔아, 주께서 네 죄악을 벌하시며 네 허물을 드러내시리로다. 예레미야애가 4장 시 예루살렘의 비통 함께 읽겠습니다. 눈부신 황금이 빛을 잃었구나. 예루살렘은 어찌 질그릇이 되었느냐. 광야의 들개도 제 새끼를 먹이는데 예루살렘의 자녀가 굶주리는구나. 한때는 고운 옷 걸친 예루살렘이 쓰레기 더미 속에 나뒹구는구나. 한때는 진수성찬을 즐기던 내가 제 자식까지 삶아 먹는구나. 예루살렘이 왜 이리 되었느냐? 어찌 세상의 조롱거리가 되었느냐? 내가 주를 거슬러 우상을 섬기고 의인들의 피를 흘렸기 때문이다. 의인들의 피를 흘린 예루살렘은 세상 가운데 떠돌이 신세가 되어 이방인들에게 멸시받고 침략자들에게 감시당하는구나.
예레미야 애가 4장의 말씀 보면 정금 같은 순금이 변하였다라고 말씀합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은혜, 그 신앙을 저버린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절대로 변하지 않고 운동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성취됩니다. 그러나 이 하나님의 말씀 속에 서지 못하고 말씀대로 살지 못하면 어떤 일들이 벌어집니까? 변하여진다라는 것입니다. 그 신앙도 변하고 그 삶도 변하고, 그래서 은혜를 지속적으로 받지 못할 때에는 하나님께서 결국 그들에게 진노하시고 진노의 벌을 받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처참하게 된 그 이유입니다. 젖먹이들이 먹을 젖이 없습니다. 엄마들이 굶고 있으니 젖이 나올 수가 없죠. 그래서 젖을 먹지 못한 이 아이들은 입천장이 말라붙어 이 아이들도 죽게 되어져 버립니다. 젖을 먹어야 사는데 젖을 먹지 못하니 살 수가 없습니다. 그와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먹지 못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항상 우리 안에 채우지 못하면 우리의 영은 말라 점점 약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 아이가 젖을 못 먹어 입천장이 달라붙듯이 그렇게 우리의 영은 바짝 말라버릴 수밖에 없습니다. 5절부터 10절까지 보면 그 죄악으로 찔림받고 그 몸의 뼈들이 막대기같이 말라버리고 자기 자녀들을 삶아 먹는다라는 얼마나 끔찍한 일입니까? 왜 이런 일들이 벌어집니까? 11절부터 16절에 보니까 종교 지도자들의 죄악, 그들이 타락했기 때문입니다. 유다 나라가 망한 이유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백성들을 이끌어가야 될 신앙이 가장 앞서야 하는 종교 지도자들이 타락했기 때문입니다. 신앙의 지도자들의 타락은 그 나라를 망치게 합니다. 뿐만 아니라 자신도 징벌을 받게 되고 섬기는 교회와 자신들의 운명이 망쳐져서 다시는 살 수 없는 불치병에 걸린 자와 같이 그렇게 된다고 합니다. 선지자 제사장들이 타락되었다는 것은 그 말씀을 들어야 될 백성들이 타락하는 결과가 옵니다. 사탄의 전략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지도자들을 타락시키는 것입니다.
말세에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고 그 말씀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자신들이 즐겁고 자신들이 유익한 쪽에 자신들에게 아부하는 그런 지도자들을 구한다고 합니다. 백성들에게 아부하니 하나님께 진노를 받게 되죠. 진노는 하나님이 그냥 하시는 것이 아니죠. 17절부터 20절까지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의 헛된 소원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눈이 빠지도록 도와줄 자를 찾아도 아무리 기다려도 다 헛된 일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에돔의 심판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에돔의 죄악을 심판하시겠다는 것입니다. 에돔은 야곱의 형 에서가 세운 나라입니다. 예레미야 49장 8절에 보면 하나님께서는 에서에게 내린 재앙을 그 후손 에돔에게 내리겠다. 오늘 이 예레미야 애가에서 그 말씀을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타락한 그들은 결국 하나님 징계하신다는 것입니다. 예루살렘의 이 비통함, 도무지 그들을 도울 자도 없고 그리고 다시 어떻게 회복될 기미도 없고 다 죽어가고 다 그들은 멸망 가운데 처해 있는 이와 같은 상황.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못하고 그들의 욕심과 타락된 삶의 결과입니다. 오늘도 이 말씀 속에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 하나님의 말씀대로 믿음으로 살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그 삶을 통하여 아무리 환경과 삶이 우리에게 도무지 희망이 없는 것 같아도 믿음으로 서면 정금 같은 신앙, 변하지 않는 신앙으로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어내게 됩니다. 하나님의 긍휼하심의 은혜와 우리의 잘못과 우리의 부족함을 하나님 앞에 아뢰 때 용서하시는 회복의 은총을 오늘도 사모하며 변하지 않는 정금 같은 믿음으로 사셔서 하나님 주시는 약속의 복을 다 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성경의 노래 예레미야애가 1장 함께 부릅니다. 황금도 녹슬고 빛바랜다. 시온의 보석들 지나가리. 소돔성보다도 심한 벌 받아서 숯덩이보다도 가치 없네. 차라리 칼 맞아 죽었더면 굶주린 어미는 자식 없네. 주께서 진노로 시온을 태우니 모두 다 무너져 폐허됐네. 예언자 거짓말 시온 삼켜 제사장 어물이 자초했다. 독수리보다 더 날랜 적들에게 쫓기고 쫓기어 다 잡혔네. 주께서 택한 자 그늘에서 살아갈 수 있다 여겼건만 에돔의 죄 그냥 놔두면 안 된다. 에돔은 엄청난 벌 받는다. 유다 백성들이 더 이상 희망이 없고 절망 가운데 있는 그 상황, 먹을 것도 없고 적들로 인하여서 온 나라가 다 파괴되고 이제 소망이 없는 그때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정금 같은 신앙으로 살아가지 못한 그들의 그 징계와 그들의 고통, 오늘도 우리는 이 말씀으로 교훈 삼아 어떠한 환경에서도 믿음을 잃지 않는 믿음의 삶으로 하나님 앞에 징계받는 일 없도록 오늘의 말씀 깊이 생각하고 믿음으로 살기로 다짐하며 함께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 앞에 나와 하나님을 의지하며 믿음으로 살도록 이끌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은 변하지 않습니다. 1.1학도 변하지 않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 앞에 타락한 자들, 이스라엘 백성들이 처참하게 된 그 상황, 그들의 타락으로 인한 문제, 그들은 이제 먹을 것이 없어. 아기 엄마가 아기에게 줄 것이 없어. 아기들은 입천장이 말라붙을 정도로 너무나 비참한 그들의 모습. 하나님, 이것은 그들로 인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바로 서게 하려던 종교 지도자들의 타락 때문입니다. 그들이 타락함으로 결국 그 백성들이 다 타락하고 종교 지도자들의 타락은 나라가 망쳐지게 되는 것을 오늘 이 말씀 속에 우리가 말씀을 전하는 자 진리한 하나님의 말씀으로 전하게 하시옵소서.
하나님 말씀을 저버리면 사람에게 아부하면 하나님께서 분노하시고 하나님께서 징계하시고, 오늘도 이 말씀 우리가 교훈 삼아 아버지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가운데 전하게 하시고 주의 말씀을 따라 온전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말씀에 깨어있게 하시고 주의 말씀대로 온전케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긍휼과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용서가 우리에게 임하시어서 다시 한번 회개하여 주시옵소서.